극단 연습실엔 또 다른 배우들의 연습이 한창입니다. 온몸으로 연기를 선보이는 배우들. 이번엔 또 어떤 공연이 무대에 오를 날을 기다리는 걸까요?
이 청년들하고 같이 연습하고 있는 작품은요, 십이월 달에 공연 예정인 작품인데, 요즘 청소년 문제들이 참 많잖아요. 그중에서도 학교폭력이 되게 심각한데, 학교폭력 문제를 다룬 그 음악극이에요. 이 청년들이 지금 학교에서 공부하고 이제 막 사회에 나왔는데, 사실은 많이 이렇게 갈 곳이 한정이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청년들에게도 뭔가 기회를 주고 또 우리 극단의 또 인재로서 또 활동할 수 있게 해주고 뭐 그런 과정이 되는 거죠.
그는 지역의 연극인으로 겪었던 현실적